자, 칠면무사. 칠면무사 저놈을 쉽게 잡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이 봉화빛, 자주빛 우산이 필요합니다. 이게 공포에 대한 공격을 완전히 차단해주기 때문에 요만 있으면은 아주 쉽게 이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킬에서 여기서 보는 것보다 여기서 보는 게 낫겠죠? 자, 스킬에서 요 닌자 의습 기술에서 요 파생 공격, 방출배기 요게 있어야 됩니다. 이거까지는 배우셔야 돼요. 그래야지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게 무엇이냐면 장치 우산, 가드 중에 받은 힘을 축적하고 발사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거를 이렇게 하면서 저기 있는 공격들을 전부 다 막으면은 우산이 모락모락 피어요. 그때 자, 이게 방출배기예요. 이걸 이용해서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주면 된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냥 가자마자 우산 펴줘요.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산에 번쩍번쩍 빛날 때가 있어요. 이 번쩍번쩍 빛나는 건 총 3번까지 됩니다. 3번. 3번이 다 꽉 찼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3번 다 꽉 차고 모락모락 필 때, 자, 가까이 가서 자, 한 번 때리고 두 번 때린 다음에 방출배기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우산을 펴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멀리 가서 힘을 축적해요. 힘을 모락모락 축적 축적. 아, 축적 축적. 자, 이제 앞으로 갑니다. 자, 가서 기회를 엿보고 이건 맞고, 자, 지금, 자, 이러면은 아이고야, 인살 타이밍인데 놓쳤네요. 그러면 뭐 한 번 더 하면 되죠 뭐. 자, 모으고 모으고 그냥 이 우산 폈을 때는 완전 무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자, 가까이 가서, 자, 두 손 공격했으니까 한 대만 치니까 하고, 자, 그리고 얘가 이럴 때 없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우산 피고 가면 됩니다. 에너지파도 막아줘요. 호잇! 자, 요러면은 1페이지가 끝이 나고, 자, 2페이지. 2페이지도 뭐 똑같습니다. 우산 피고 그냥 축적했다가 공격을 날리시면 됩니다. 모락모락 너의 힘은 내게 된다. 일로 와라. 자, 다 모아진 것 같죠? 확실하게 위해서 얘가 근접 공격 후 때릴게요. 아이고, 근접 공격을 안 하네. 자, 한 손으로 했을 때는 두 번 때립니다. 저렇게 두 손으로 때렸을 때는 한 타만 때리고. 자, 두 번 모아줬고 세 번 다 모아줬죠? 자, 기회를 봐서. 자, 빨리 때려봐. 자, 두 손 모아치기니까 한 대. 자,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되겠죠? 빨리빨리 때려줘. 좀 더, 좀 더 때려줘. 자, 두 번. 자, 힘이 다 모아진 것 같으니까 때리러 가볼까요? 근접 공격해줘. 근접 공격을 안 하네. 그냥 이때 그냥 근접 공격할 때까지 기다릴게요. 근데 얘가 근접 공격을 안 하네요. 오케이, 한 대. 아이고! Oh my god, no! 왜 방금 풀린 거죠? 체감 게이지가 안 달 텐데. 달았었나? 아, 체감 게이지 다네요. 네. 그냥 이때 때릴게요. 이 우산을 쓰고 있을 때는 체감 게이지가 회복이 안 돼요. 네, 그걸 까먹고 있었네요. 그래서 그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그걸 까먹다니. 자, 근데 체감 게이지는 근접 공격 아니면 안 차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냥 이때 때리죠 뭐. 그러면 끝납니다. 죽어라! 얘는 뭐 이 우산만 입수하고 스킬, 아까 그 스킬만 입수를 하면은 이 방출백이 아주 간단하게 죽일 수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예, 이거 입수하고 죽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예. 뿅!